어, 세베대의 아들은 어, 야고보와 요한이죠. 근데 야고보와 요한에게 별명이 있습니다. 보아너게라고 하는데 우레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두 사람이 굉장히 좀 이제 과격하, 과격하고 좀 다혈질적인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별명이 붙었는데, 그런 별명이 이제 붙은 이유를 좀 추적하다 보면은 그 형제의 그 성격이 대부분 부모님으로부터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좀 어느 정도 태어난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 어머니의 영향이 있었을 것이라고 그냥 나름 추측을 해보면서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자기의 두 아들들이 예수님을 헌신적으로 따르고 섬기니까 이 어머니에게 어떤 욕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왕 예수를 따르는데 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또 어떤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사람이라고 어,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나의 두 아들이 좀 잘 되면 좋겠다. 그래서 이 세베대의 아내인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무엇인가를 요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원하느냐 물어봤죠. 그러니까 이십일 절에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지금이나 예전에, 예전이나 이 어머니의 이 어떤 치맛바람 아니면은 그 아들들을 향한 이 사랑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라고 예수님이 오히려 질문을 하십니다. 어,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고 또 계속해서 함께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마시는 잔을 같이 마시는 건데 그것을 정말 끝까지 할 수 있느냐 물어보셨죠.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그것은 예수님의 소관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높아지는 것, 어, 나중에 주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높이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특별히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은 나머지 열 제자가 그 두 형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 어머니가 말한 그런 배경을 두고서 아야 뭐 그런 걸 다 요구를 하냐, 너희들 뭐 그렇게 높아지고 싶냐, 뭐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이십사 절에 보니까 분이 여겼대요. 그러니까 다른 열 제자들에게도 어떤 마음이 있었던 거죠? 예, 나중에 주의 나라에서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마음, 아니면은 제자들 중에서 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야기를 하죠.
이방인들의 그 집권자들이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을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정말 크고자 한다면, 그리고 으뜸이 되고자 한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요즘 세상에도 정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 크고자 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내가 남을 섬기고 희생하고, 또 내가 만약에 돈이 많거나 어떤 권력의 자리에 올라도 나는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소수인 것 같아요. 권력을 가지고 아니면은 돈을 가지고 아니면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고 높아지고 으뜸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주는 어떤 그런 즐거움이나 만족감이 크기 때문에 부모님들에게도 그런 욕구가 있죠. 이 세베대의 아내가 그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부탁했다라는 것은 그 부모님에게 먼저 그런 욕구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자녀에게도 이어져서 자녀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사실 우리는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어릴 적에는 아주 순수하게 백지와 같이 태어나는데 그 자녀에게 왜 그렇게 많은 욕심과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리고 어, 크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갈까요? 그것은 당연히 저는 부모님에게 있는 그 욕심이 투영된 것이고, 이 사회에 있는 문화와 가치관이 그 사람들에게, 자녀 세대에게 투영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과 끊임없이 싸워야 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자녀 세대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예수님을 본받아야 된다, 그것을 말해 주어야 될 것입니다. 이십육 절 보면 예수님 이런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완전히 예수님은 반대로 말씀하시죠. 너희를 섬기는 자 그리고 종이 될 때 오히려 크게 되고 으뜸이 된다. 그것은 나중에 주님의 나라에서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저는 이 세상에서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섬기는 리더십이라고 해요. 섬기는 왕이라고 해요. 보통 리더십들 아니면은 왕이라고 하면은 남을 다스리거나 명령을 내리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보다 높이 있죠. 근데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섬긴다라는 거예요. 섬기는 리더십, 섬기는 통치자.
우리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배재학당 출신인데, 이 배재학당이 이제, 이제 배재고등학교, 또 이것 때문에 또 대전에 배재대학교도 있고 그렇죠. 근데 이제 배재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아펜, 이 배재학당을 세운 아펜젤러 목사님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언더우드와 장로교 선교사님이고 감리교 선교사님인 아펜젤러가 들어왔는데, 이 아펜젤러는 이제 배, 배재학당을 세웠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부터 이십팔, 이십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그 학교의 학훈으로, 학당훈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자신의 배, 개인 비서 겸 배재학당 교사인 한문학자 이 조성규 씨를 통하여서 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좀 한자어로 만들어 달라라고 부탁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학당, 배재학당이니까 학당 훈으로 삼았는데, 그것이 바로 욕위대자 당위인역입니다. 우리 좀 굉장히 어색한 말이긴 하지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욕위대자 당위인역. 네, 갑자기 이제 서당 분위기가 <laughs> 되었습니다. 네. 욕위대자라는 것은 뭐냐면은 어, 크고자 하는 그 사람은 당위인역, 마땅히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크게 되려는 사람은 마땅히 남에게 봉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현재 이제 배재고등학교 홈페이지에 가면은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는 성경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을 바탕으로 섬김의 리더를 양성합니다. 이게 이제 배재고등학교의 이제 건학 정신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저는 정말 필요하다고 봐요. 경쟁하고 앞서려고 하고 으뜸이 되려고 하고 이러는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따라, 그래 내가 남을 섬기자, 내가 남의 종이 되자, 이런 결단을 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이 하나도 손해볼 것이 없는 이유는 결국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다른 사람의 종이 될 때 우리를 높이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낮아져서 섬기면 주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시죠. 다 듣고 계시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산상수훈에도 말하지만 뭐라고 말씀하시죠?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너희 하늘아버지가 그것을 갚아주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이 되는 것, 그리고 섬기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거나 손해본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잠깐은 모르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사람들도 다 압니다. 아, 그 사람이 진짜 훌륭한 사람이고 진국이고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이구나. 이걸 다 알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종이 되거나 섬기는 모습을 갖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실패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도 아주 똑같은 말씀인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섬김, 이 대속물, 이 두 단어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또 어떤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이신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인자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 왕권을 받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왕권을 받는, 높임을 받는 분이라는 것을 말해 주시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사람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었, 오히려 섬기려 하셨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것을 정-, 절정으로 하여서 모든 예수님의 삶은 섬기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순회 전도자로 돌아다니시면서 가르치시고 또 전파하시고 고치시고 기도하시면서, 그리고 맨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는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주시는 그 섬김을, 그래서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제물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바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것, 즉 모든 만물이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즉 우리를 낮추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십니다. 교회 안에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올 때 묵묵하게 자기 일을 감당하며 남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자기의 일을 낮아진 모습으로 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작은 일처럼 보이는 그 일을 꾸준하게 충성되이 감당할 때 하나님이 바로 그 사람을 높여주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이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또한 이 새벽 기도의 자리를 묵묵하게 지키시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에게 담임 목사로서 늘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자리, 저는 기도로서 섬기는 자리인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교회와 나라를 위해, 다른 성도들을 위해, 또한 전도 대상자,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해서, 치료받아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아버지께 간구하는 거잖아요. 정말 이것이야말로 저는 귀한 종의 자리, 그리고 섬기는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명 잘 감당하여 나중에 하나님께서 크게 높이시고 또 축복하시는 은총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